합리적인 폭스5를 원한다면 폭스컵으로 무조건 결정을 하라 이거야. 왜? 관종 엄마가 핸들링 검증 끝냈어. 땅땅땅. 자, 우리 엄마들, 저 이제 곧 아기가 나와요. 또는 우리 이모 삼촌들, 우리 조카 유모차 선물해주고 싶어요 하는 분들 너무 주목해야 돼. 왜냐? 그때는 디럭스가 가장 필요한 때잖아. 근데 내가 또 부가부를 마음에 두고 있었다? 그러면 이 영상 놓치면 너무 후회할 거야. 관종 엄마가 부가부 폭스5와 부가부 폭스컵을 같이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줄 건데, 폭스컵 들어봤어. 근데 직접 볼 수가 없어서 나 구매 결정을 못하고 있었어 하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지. 그렇다면 이 관종 엄마 오늘 무조건 따라와야만 된다는 거야. 왜? 베네피아에서 단독으로 이 부가부 폭스컵을 실제로 맛보고 뜯고 씹고 즐기고 끌어볼 수 있도록 매장에 준비를 했다 이거야. 자, 일단은 얘가 우리 부가부의 디럭스 폭스5였어. 이 두 가지. 자, 우리 옆에 쫙 얘네가 바로 부가부 폭스5의 합리적인 버전, 경제적인 버전 폭스컵이다 이거야. 자, 일단은 총 4가지 색상인데 블루 빼고 나머지 3가지 다 가져왔어. 자, 베이지. 너무 깔끔한 베이지. 얘는 그린. 얘가 참 이렇게 카키빛이 촥 돌면서 고급진 그린이야. 자, 그리고 얘는 아무따 블랙. 누구나 선호하는 블랙. 자, 이렇게 가져왔으니까 컬러도 내 취향에 맞춰서 골라갈 수 있다. 우리가 온라인에서 옷을 사도 말이야, 가장 궁금한 게 뭐야? 일단 이 질감, 우리가 만져볼 수 없고, 컬러, 우리 항상 그 밑에 써있지. 그 컴퓨터 화면에 따라 컬러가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게 너무 답답하잖아, 사실은. 직접 와야 돼. 그리고 사실 유모차는 뭐야? 핸들링 너무 중요하잖아. 우리 엄마들 손목을 지켜줄 수 있을지 그 직접 끌어봐야 아는데, 그걸 바로 베네피아에서만 단독으로 할 수 있다 이거야. 무조건 와야겠지. 자, 오늘 폭스5하고 폭스컵 같이 비교해서 보여줄 테니까 어떤 걸 고르면 될지 결정만 하라고. 자, 이 관종 엄마가 가장 중시하는 게 뭐야? 얼마나 경제적으로 내가 이렇게 좀 풍족하게 가져갈 수 있고 이게 옵션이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것들 너무 내가 중시하잖아. 일단 폭스컵 경제적인 버전이기 때문에 혹시나 bassinet을 따로 사야 되나 뭘 따로 구매를 해야 되나 걱정할 수 있어. 내가 그 부분을 먼저 해소해주고 갈게. 우리 폭스컵 bassinet 시트, 그리고 레인 커버까지 모두 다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디럭스의 이름, 명성에 걸맞다 이거야. 자, 일단은 bassinet. 따라. 우리 신생아들 진짜 잠을 하루 종일 자요. 이 침대같이 생긴 이 bassinet 너무 필수란 말이야. 요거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bassinet은 신생아부터 9kg까지 이용할 수 있어. 자, 근데 사실은 9kg쯤 됐다. 내가 지금 우리 둘째 딸이 돌이야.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10kg가 안 된단 말이야. 거의 9kg대인데 그런 애들이 여기 가만히 누워 있겠어? 이미 난리나. 자, 그러면 뭘로 넘어와야 돼? 자연스럽게 이제 일반적인 시트로 넘어와야 되고, 이 시트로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무려 22kg까지 탈 수 있어. 우리 첫째가 초등학교 1학년 아들인데 얘가 되게 말랐거든? 얘가 아직도 몸무게가 20kg야. 초등학교 1학년도 탈 수 있다 이 말이야, 마른 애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견고하고 내구성이 끝장나버린다. 왜? 부가부니까. 자, 그래서 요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 또 폭스컵 같은 경우는 포인트를 줬어. 내가 보니까 봐봐. 일단 그냥 폭스5 같은 경우는 뭐 벨트 이런 것들 있잖아. 그냥 이렇게 무난한 블랙, 튀지 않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폭스컵은 아기 여우란 뜻이래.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뭔가 귀엽고 앙큼하고 앙증맞고 그런 거를 이렇게 컬러를 뭐 벨트나 아니면 요런 어디 갔어? 지퍼 같은 거 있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지퍼 같은 거. 요게 또 지금 컬러가 다 달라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훨씬 더 어떤 이렇게 약간 커스터마이징한 나만의 유모차를 이렇게 다이해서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또 들 수 있다 이거야. 너무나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들지만 로고를 보면 고급진 동글뱅이 부가부야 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느낌을 한꺼번에 낼 수 있어서 나는 너무 좋아 보여. 관종엄마, 나 디럭스를 물론 사긴 사야 돼. 우리 애가 이제 태어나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절충형도 그렇게 잘 나온다며. 나 그래서 너무 고민돼. 그 이유가 무게 때문에. 내가 과연 디럭스를 혼자 넣고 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있지, 폭스컵이 줄여줘. 왜? 얘는 최소 무게가 무려 9.6kg. 여기에서 내가 표현한 무려는 뭐냐면 디럭스임에도 불구하고 최소 무게가 10kg가 넘지 않는다는 거야. 박수! 이거 너무 중요해. 사실 디럭스 바퀴 크고 안정성 있고 훨씬 더 안락하게 태울 수 있는 거 모든 엄마들이 다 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충형으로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는 엄마들은 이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야. 근데 폭스컵은 최소 무게 9.6kg. 너무 괜찮아. 10kg가 넘지 않으니까 일단은 우리 엄마들도 외출할 때 훨씬 덜 힘들이고 이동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하나씩 내가 뜯어볼게. 뜯어볼 거야.
자, 이 캐노피 같은 경우 당연히 자외선 차단 지수 50, 자외선 차단 확실하게 되고, 여기 이렇게 동글뱅이 탁 올리면 피카부 창이 또 있어요. 이거 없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카부 창 무조건 있어야 돼. 자, 그리고 내가 너무 깜짝 놀랐어. 얘가 핸들바 조절이 되는데 이게 보통의 유모차들은 뭐 예를 들어 한 뭐 2단, 3단 이런 식으로 약간 정해져 있어. 봐봐. 여기 버클을 열고, 자, 소리를 들어봐. 소리가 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닥 하지. 그게 다 걸리는 소리야. 이렇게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는 우리 첫째가 동생 너무 이뻐해가지고 자기가 어디 가면 유모차 끌겠다고 난리가 나. 그럴 때 우리 애가 끈다, 첫째가 끌어준다 그러면 제일 낮은 단계. 자, 근데 우리 애가 한 초등학교 한 고학년 정도 된다 그러면 한 요 정도? 그리고 좀 더 큰 애다? 요 정도? 그 다음 내가 키가 별로 크지 않다? 요 정도? 내가 평균 키다? 요 정도? 우리 아빠가 키가 크다? 이 정도. 봤지? 굉장히 섬세하게, 이게 몇 단인지 내가 지금 사실 셀 수도 없는데 최소 10단 이상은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아주 섬세하게 조절을 해서 끌 수가 있다. 우리 키 큰 아빠들부터 우리 키 작은 아이들 첫째까지 다 끌 수 있다. 봐봐, 내가 지금 평균 키고 내가 지금 힐을 내가 공개해버리네. 힐을 이렇게 신었는데도 내 명치까지 올라오지. 그렇기 때문에 키 큰 우리 아빠들 허리 숙이고 끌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 이거 너무 좋다 이거야. 자, 그리고 바퀴 봐봐. 지금 내가 항상 얘기하지. 내가 이 관종 엄마가 한 손으로 S자 워킹이 되면 핸들링은 고민할 필요도 없다. 자, 내가 보여줄게. 1, 2, 1, 2, 1, 2 보여? 그냥 돼버려. 우리 부가부 하면 뭐 견고함, 내구성, 프리미엄 이미지 뭐 모든 게 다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뭐야? 끝내주는 핸들링. 진짜 끝내주는 핸들링. 진짜 이거는 끌어봐야 돼. 자, 근데 사실 그럴 수 있어. 폭스5라면 우리 프리미엄 부가부의 가장 디럭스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핸들링이 좋겠지. 근데 폭스컵인데도 핸들링이 좋을까? 과연 따라갈까? 궁금하지? 나 같아도 궁금해. 그래서 내가 누구야? 내가 우리 엄마들 간지러운데 긁어주는 관종 엄마잖아. 자, 내가 동시에 끌어볼게. 내가 느낌을 보여줄게.
나 이거 말해도 되나? 어떻게 말해도 돼요? 이게 있잖아. 얘네가 둘 다 bassinet이 실려있지 지금. 똑같은 조건이야. 얘가 더 잘 끌린다. 얘가 좀 더 뭐랄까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척척척척 끌리는 느낌이야. 이 방향을 전환할 때 내가 느낌이 딱 오네. 이거 폭스5 괜찮겠어요? 부가부? 괜찮으니까 내놨지. 오란 말이야. 합리적인 폭스5를 원한다면 폭스컵으로 무조건 결정을 하라 이거야. 왜? 관종 엄마가 핸들링 검증 끝냈어. 땅땅땅. 그리고 있잖아. 디럭스는 뭐가 가장 기본이야? 양대면이 기본이야. 우리 애가 엄마 아빠 얼굴 없으면 울어버려. 양대면 당연히 되고, 이게 내가 아까 말했지 22kg까지 탄다고. 그러니까 거의 뭐 절충형 휴대용처럼도 그 기간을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건데, 그런 경우에는 또 우리 애들이 엄마 아빠 얼굴 보면 어때? 재미가 없어버려. 앞에 봐야 되잖아. 양대면 당연히 가능하고, 이 크기 좀 봐. 이 바퀴 크기 좀 봐. 바퀴만 봐도, 멀리서 바퀴만 봐도 우리 엄마들은 알지. 아, 저거 디럭스구나. 바퀴가 겁나 커버리는구나. 대형 발포 고무 바퀴이기 때문에 또 우리 이 지면에서 오는 이거 진동을 싹 흡수를 해주고, 우리 또 서스펜션 알지? 부가부 서스펜션 알잖아. 더 이상 내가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자, 부가부야. 일단 부가부라는 걸 명심하고 지금 봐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아래 바스켓. 무게는 최대 한 10kg 정도까지 적재가 되면서 용량은 한 35리터 정도가 들어간다. 엄청난 크기야. 자, 짐 많은 우리 신생아들부터 타는 디럭스이기 때문에 이 짐칸도 신경을 썼다. 자, 이제 좀 본격적으로 내가 싹 한번 훑어줄게. 폭스5하고 폭스컵이 어떻게 차이점이 있는지 너무 궁금할 것 같아. 자, 짜란! 지금 내가 준비를 해놨어. 자, 보라색 얘는 폭스5, 그린은 폭스컵. 자, 멀리서 그냥 딱 보면 일단 약간 다르게 느껴지긴 해. 얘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다면 얘는 아래 부분들이 약간 얄쌍하게 좀 날렵하게 들어가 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착 한번 걷어보면 둘 다 peekaboo 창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 자, 시트가 높이가 조금 달라. 얘가 폭스컵보다 높이가 조금 높기 때문에, 하지만 크게 차이 나진 않는다는 거. 그리고 요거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거. 폭스 5는 이 아래 하단의 바가 조절이 됐어. 이 시트의 길이가. 근데 얘는 고정형이야. 그 부분은 우리 엄마들이 확실히 알고 가야 되고, 시트 얘가 조금 더 이렇게 좀 살아있는 느낌이 드는데? 약간 패딩 처리된 느낌이 들어. 봐봐. 요렇게 있으면서 안에 이렇게 솜이 팡팡하게 들어있지. 푹신푹신하게. 이 소리 봐. 이 폭닥폭닥한 소리 느껴져? 자, 그리고 벨트는 타협의 여지가 없어. 5점식이 가장 안전한 벨트. 자, 얘도 얘도 똑같이 5점식으로 들어가지만 내가 아까 초반에 말했다시피 얘는 컬러가 들어서 조금 더 스포티하게 나만의 유모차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또 뭐가 다르냐? 일단 둘 다 양대면은 똑같이 돼. 디럭스이기 때문에. 근데 이 시트 조절하는 방법, 이 등받이 각도 조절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졌고, 폴딩할 때 폭스5는 한 손 폴딩 가능, 폭스컵은 두 손 폴딩 가능. 요렇게 우리 엄마들이 좀 알아주면 될 것 같고, 무게가 내가 아까 전에 얘 이거 핸들링 했을 때 폭스컵이 조금 더 부드럽고 가볍게 밀리는 느낌인데요 했던 게 진짜였어. 난 거짓말하지 않아. 우리 폭스컵은 최소 무게 9.6kg라 그랬잖아. 폭스5는 최소 무게 10.4kg. 무려 한 0.8kg 정도의 차이야. 1kg 정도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지만 이게 핸들링 했을 때는 확실히 느껴지더라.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 핸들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폭스5 너무 좋지? 폭스컵도 너무 좋아. 자, 관종 엄마 알았어, 알았어. 나 근데 내가 조금 더 차분하게 좀 더 알아보고 싶어하는 우리 엄마들 있지? 자, 그렇다면 이 위에다가 표를 띄워줄게. 한번 봐봐. 자, 요렇게 차이가 나니까 결정은 우리 엄마들의 몫이다. 내가 지금 어디 앉아있어? 우리 엄마들. 보여, 보여? 요거 휠보드에 타 있어, 내가. 이게 뭐냐. 특히 우리 둘째 있는 엄마들 너무 주목해야 돼. 자, 둘째는 아직 애기니까 유모차에 태워. 근데 우리 첫째가 엄마 나도 유모차 타고 싶다고 징징징징 그럴 때 여기다가 딱 앉혀. 그럼 우리 애 그냥 동시에 두 명 끌고 가는 거야. 이게 엄마도 편해. 우리 첫째도 질투하지 않고 너무 즐겁게 탈 수 있어. 이게 또 새롭거든. 자, 이렇게 해서 다닐 수 있고, 내가 지금 여기에 컵홀더 끼웠어. 자, 여기 커피집이 있는데 어떻게 피디님 커피 한 잔 여기 꽂아주시겠어요? 자, 여기다가 컵홀더까지 또 장착이 되고, 내가 지금 갖고 나오진 않았지만 파라솔 알지? 파라솔? 파라솔까지 다 장착이 돼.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제 가을이야. 가을이 오고 있어. 우리 여행들 많이 가잖아. Transport bag 알지? 공항 가거나 어디 기차 타거나 비행기 타거나 할 때 우리 소중한 부가부 때 타지 말라고, 아프지 말라고 백, 그냥 비닐백 말고 전용 백 있잖아. 그것까지 또 싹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그러그러한 부가부의 옵션들, 너무나 많은 옵션들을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제품이다 이거야. 자, 우리 부가부에서 보여주는 아기 여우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우리 부가부 폭스컵.
부가부 5의 경제적인 버전이니까 꼭꼭꼭꼭 고려를 해야 되는데 얘를 직접 만져보고 끌어보고 앉혀볼 수 있는 곳은 어디뿐이다? 바로 베네피아 뿐이다. 자, 베네피아, 우리 집 근처에 베네피아 있어. 하지만 부가부가 입점돼 있는 베네피아 매장에서만 볼 수 있으니까 궁금하면 쳐봐. 초록창에 쳐보고 우리 베네피아 공식 블로그에 들어가면 또 다 안내가 돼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직접 내 근처에 가까운 곳에 가가지고 직접 끌어보고 결정하길 바랄게. 결정은 우리 엄마들의 몫이지만 부가부에서 선택지를 줬다는 건 분명한 이유가 있겠지. 난 이제 들어가 볼게. 베네피아로 난 간다.